이천 년의 시간여행이 가능한 천년 목사고을 남도의 역사. 영산강 물줄기를 따라 역사가 숨쉬는 나주로 오세요. 천년도시 나주목의 객사 건물이며 고려에서 조선시대 때 지방 공실로서 임금을 상징하는 전패와 궐패를 울리며 중앙에서 내려오는 관리들을 객사에서 유숙하게 하던 곳이다. 옛부터 풍부한 물과 기름진 토양, 따뜻한 기후 환경으로 고대로부터 면직물, 실크 및 천연 염색 문화가 발달한 곳이다. 반남 고분군은 반남면 자미산을 중심으로 신촌리, 대안리, 덕산리의 낮은 구릉지에 산재해 있고, 복암리 고분군은 영산강변에 형성된 대형 고분으로서 우리나라에서 최초이자 세계 유일의 아파트형 복합묘제 고분이다. 불회사는 백제 침류왕 때 인도 승려 마라난타가 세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 가운데 하나이다. 조선 중종 때 풍산 홍씨, 홍안의가 기묘사화를 피해 정착하면서 풍산 홍씨의 집성촌이 되었다고 한다. 길이 백삼십육 킬로미터, 담양군 용면 용서에서 발원하여 담양, 광주, 나주, 영암 등지를 지나 영산강 하구둑을 통하여 황해로 흘러든다. 나주 평야는 영산강 유역의 광대한 평야 중 그 핵심부를 이룬다. 해양성 기후로 연 강수량은 천에서 천이백 밀리미터 내외이다. 쌀, 보리 외에 원예농업이 활발하며 배, 메론 등 과일 재배도 전통적으로 유명하다. 나주 공산면 신곡리 일대 나주 영상 테마파크는 십사만 제곱미터의 국내 최대 규모로 옛 고구려의 모습을 완벽하게 재현한 역사 대하 드라마의 촬영장이 있고, 그 뒤편 영산강에는 황포돛배가 옛 정취를 느끼게 해준다. 병풍산으로 둘러싸인 전형적인 농가로 보리캐기, 고추 따기, 양초 만들기를 비롯한 각종 가족 체험이 가능하며 매년 열리는 크리스마스 축제도 유명하다. 나주는 남도 음식의 대표이다. 그 중에서 나주곰탕은 양지와 사태를 주로 쓰고 삶는 과정에서 나주만의 맛이 있다. 또 하나의 대표 음식이 있다. 굽이굽이 영산강 뱃길을 따라 영산포에 닻을 내리면 홍어가 자연스럽게 발효되어 독특하고 절묘한 맛을 만들어낸다. 또한 구진포 장어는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는 지역으로 미꾸라지를 먹고 자라 그 맛이 으뜸이다.
휴식과 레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중흥 골드스파 앤 리조트는 최고 시설의 콘도, 스파와 물놀이가 가능한 워터락, 나주호를 바라보는 골프장 등을 갖추고 있는 테마파크이다. 색골 나이를 걸치고 홍어 맛에 취해 나주객사에서 하룻밤을 머물면 천년 역사를 가슴에 담는 나주로 오세요.